비티는 조금 약간 진밤이고 요게 자수가 있는 게 비티고 요거는 이제 드래곤, 어, 요게 드래곤 자수가 있어서 드래곤 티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문하실 때. 어, 팔도 요 밑에까지 내려와 있어서 좋아요. 어, 요거랑, 어, 요거는 컬러가 요렇게 연 브라운하고, 어, 약간 네이비, 진 네이비 있죠. 그 두 컬러가 나오는데 지금 진 네이비가, 어, 진 네이비가, 어, 아까 어, 어, 오셔갖고 어떤 분이 오늘 꼭 가지고 가고 싶다 그래서, 아, 저 오늘 반, 방송하고 조금 이따 가져가시면, 아니 자기 집이 멀어서 가지고 가야 된다 그래서 어, 판매가 돼버렸어요. 진 네이비는 저희가 또 화요일날 어, 컬러가 무슨 네이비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투 버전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요런 라인이에요. 제가 호피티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근데 얘는, 어, 망이 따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단 자체에 이렇게 망처럼 느낌이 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약간 연브라운 호피 박시한 티 그것도 예뻤는데 이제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 매력이 있고 얘는 또 얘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어, 더위 많이 타시는 분한테는 짱인 옷이 이 옷이에요. 이 원단이에요. 그래서 요, 또 요 옐로우 청바지 한번 보세요. 옆에 줄에 어, 옐로우가 쭉 두 줄이 옐로우하고 화이트가 줄이 되어 있고 여기 핸드 페인팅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는 연청이고, 어, 원단 좀 얇습니다. 그리고 살짝 텐션 살짝 있어요. 막 쭉쭉 늘어나진 않아도 텐션이 있습니다. 요거 오, 육, 칠 나오고, 어, 전체적으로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원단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어, 오, 육, 육, 칠, 칠 나오는데, 어, 사이즈는 약간, 어, 막 핏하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입어보니까 어, 여유가 살짝 있는 핏이에요. 왜냐하면 텐션이 살짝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음, 아주 뭐, 어, 타이트하게 나온 그런 청바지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유분 살짝 있고, 어, 텐션, 어, 스판 있어요. 제가 소개하는 생지보다는 훨씬 이제 스판력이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핸드 페인팅이, 어, 화이트하고 옐로우가 쭉 밑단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줄이 있으면서 꼭 아디다스 삼색 줄 그것처럼 그런 느낌인데, 요런 게 있음으로 인해서 또 다리가 이렇게 길이감이, 어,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시각적으로 줄 수 있는 라인이 요런 라인이거든요. 티 빼서 보여주세요. 네, 티 빼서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된 라인. 티, 티 빼면 요 정도 라인. 네, 뒤, 뒤에 보여. 아주 짧지 않아요. 아주 짧지 않고, 어, 딱 적당한 기장감이라 그래야 되나? 아주 길지도 않고 또 짧지도 않고. 그리고 사이즈는